자, 그리고 한편 사슬전쟁 이후에 악마와 인간이 반반 섞인 종족이 등장해요. 이게 악마들이 강제로 인간들이랑 해서 생겼는, 아이고야 음. 아니면 인간 중에 극한의 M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어서 아, 나 다른 인간이 괴롭히는 걸론 만족이 안 된다. <laughs> 나 극한까지 괴롭힘 당해보고 싶다. 자, 일, 이, 삼 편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일, 이, 삼 편 보고 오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초의 전쟁, 포튼쿨 전쟁, 사슬전쟁 총 세 개의 전쟁을 알려드렸어요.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릴 건 사슬전쟁 이후의 이야기예요. 이 사슬전쟁이 끝나고 에스더 시엔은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정착할 대륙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동쪽에 아름다운 자연이 존재하는 땅을 발견하게 돼요. 와, 진짜 개힘들게 찾았다. 얘들아, 여기 정착하면 될 듯? 시엔이 여기 정착하려고 딱 자기 추종자한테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여기서 쉬고 있던 가디언 루가 누구세요? <laughs> 루가 사슬전쟁 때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인간 없고 공기 좋은 이 대륙에서 요양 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엔이 여기 루한테 아, 여기 터가 너무 좋은데 저희 여기 살아도 돼요? 근데 그렇게 물어보니까 루가 살짝 곤란해. 아, 근데 악마들이랑 싸웠을 때 내 몸이 좀 오염됐거든. 그래서 여기서 나랑 같이 지내면 내가 너네를 해칠지도 몰라. 가로치고 이 정도면 가겠지? <laughs> 근데 시엔은 넌씨눈이었어. 이 새끼 눈치가 없어. 아, 우리 괜찮아요. 여기서 같이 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바선생 없죠? 이지랄. <laughs> 넉살 좋게 존나 비벼. 루가 쉬고 있던 땅에 엉덩이 막 들이밀어. 그래서 루가 아, 그러면 아 시엔 너가 인정하는 사람만 여기 성역에 들어올 수 있도록 관리만 좀 잘 해줘. 그래서 시엔은 이 조건을 받아들이고 이 대륙에서 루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가진 땅이 바로 현재 우리가 모험하고 있는 애니츠라는 땅인데, 그러던 어느 날 에스더 시엔이 자신의 몸속에 있던 힘을 제어하지 못하는 일이 생겨버려. 시엔이 폭주를 해버려요. 그래서 루가 에스더 시엔을 진정시키기 시작해요. 아니, 네가 인정하는 사람만 이 땅에 들이라 그랬는데 네가 이 지랄 하면 어떡하냐. <laughs> 아오, 시엔 시치 어? 그래서 루가 힘을 사용해서 에스더 시엔을 진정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루한테 남아있던 상처에서 어둠이 막 분출되는 거야. 그 어둠이 애니츠 곳곳에 스며들어서 애니츠 사람들이 서로 싸우기 시작해요. 근데 애니츠 사람들끼리 깨만 분 마냥 분탕을 치니까 페트라니아로 돌아가지 못한 잔존하는 악마들이 있었는데 그 악마들이 피냄새를 맡고 애니츠로 몰려들어요. 그래서 정신 차린 에스더 시엔이랑 애니츠의 무투가들이 몇 개월에 걸쳐서 악마들을 처리하는 데 성공하고 평화를 되찾습니다. 근데 여기서 시엔이 자기가 병크를 한번 터뜨렸으니까 아, 나 너무 불안정한데? 그러니까 스스로를 불안정하다고 느껴요.
그래서 무투가들한테 애니치를 맡기고 루가 요양 중인 거울 계곡으로 자취를 감춥니다. 그래서 시엔의 뜻을 받든 무투가들이 대사부 시험을 통해서 애니치의 정치를 담당할 사람을 비례대표를 뽑아가지고 애니치는 이후 사백 년 동안 굉장히 빠르게 발전합니다. 자, 그리고 한편 사슬전쟁 이후에 악마와 인간이 반반 섞인 종족이 등장해요. 이게 악마들이 강제로 인간들이랑 해서 생겼는, 아이고야, 음. 아니면 인간 중에 극한의 엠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어서 아, 나 다른 인간이 괴롭히는 걸론 만족이 안 된다. <laughs> 나 극한까지 괴롭힘 당해보고 싶다. 어느 쪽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튼 악마와 인간이 반반 섞인 데런 종족이 등장해요. 얘네가 데런. 근데 애들이 생긴 건 좀 악마같이 생겼는데 나쁜 짓은 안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아크라시아의 종족들이 그냥 이 데런 종족을 보기만 해도 띠꺼운 거야. 사슬전쟁에서 악마들 때문에 고생을 꽤나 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잊을만 하면 나오는 세이크리아가 또 나왔죠. 그 새끼들. 이 세이크리아가 데런 종족을 극도로 혐오했어요. 그래서 세이크리아 측에서 아, 악마는 싹 붙어 잘라버려야 된다. Like 비난양파. 그래서 가불기온 신의 뜻이라는 명목 아래 이 데런 종족을 대규모 학살하기 시작해요. 근데 다른 나라의 종족들도 이걸 지켜봤거든? 근데 그냥 방관하면서 꼴이 좋아? <laughs> 얘네가 대규모 학살당하는 걸 그냥 구경만 해. 왜냐면 다른 종족들도 내심 싫었어. 데런이 악마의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데런 종족은 대규모 학살을 당하면서도 악마의 힘을 사용한다거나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무섭게 생긴 사람들이 오히려 착하잖아요. 나처럼. 그래서 살아남은 데런들은 열심히 도망을 가요. 그리고 생각합니다. 데런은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근데 이 데런들을 환영해줄 땅이 없잖아. 다 싫어하잖아 애들을. 그래서 저주받은 땅 페이튼에 이 데런들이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세이크리아를 굉장히 적대시하게 돼요. 그리고 대부분의 데런들이 악마의 힘을 제어하는 훈련을 해서 평소에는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돼요. 근데 스스로 통제를 못하면 악마화가 진행돼서 진짜 악마가 돼버려. 그래서 데런들은 악마의 힘을 극대화하는 악마의 힘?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데런이랑 악마의 힘을 억제하는 도파민 디톡스 데런으로 나뉘어요. 총 두 종류의 데런으로 나뉘는 거다. 이 데런들은 카제로스의 부활을 기다립니다. 이 모든 대학살과 고통의 원흉이 카제로스다. 그래서 카제로스를 직접 죽이는 것이 신의 뜻이라고 믿으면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한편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가 이 실린들을 약화시키려고 분탕 계획을 세워요. 실린들의 도시 로헨델에 제나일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이 제나일 지역에 있는 실린들한테 은밀하게 접근해서 여기 제나일에 있는 실린들은 약간 배움에 미쳐있어. 이 실린들의 학구열을 이용해서 실린들을 조종하기 시작해요.
현혹된 실린들은 제나일 안에서 거대한 마법을 폭발시켜버려. 그래서 아브렐슈드의 분탕이 완벽하게 성공합니다. 그 폭파하는 소리를 들은 아제나가 급하게 제나일로 뛰어와 보니까 이미 제나일은 폐허가 돼 있어. 아니 니네 도대체 뭐함? 진짜 모름. 아니 도시에서 대폭발을 왜 일으킴? 그래서 아제나는 어쩔 수 없이 제나일에 있는 실린들을 다른 땅으로 추방해요. 왜냐면은 실린이면 다 소중한데 새끼들인데 제나일의 실린들이 다른 실린들한테 배척당할까봐. 이 제나일의 실린들을 위해서. 아제나가 되게 차갑게 생겼는데 사실 되게 따뜻해. 약간 갯무의 스타일. 자기 남자친구한테는 약간 져주는 척하면서 진도 나가주는 스타일. <laughs> 아마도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피. 그래서 아제나랑 이난나가 이 제나일 실린들이 이주할 대륙까지 다 정해줘요. 그 대륙의 이름이 바로 베른입니다. 이 제나일 지역을 이끌던 게 에아달린이었거든요. 이 에아달린이 베른에서 여왕벌이 아니라 여왕이 돼서 베른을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땅은 사실 오크, 트롤, 고블린 요 세 종족이 이미 살고 있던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달동네에서 오크, 트롤, 고블린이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실린들이 포크레인 몰고 와가지고 재개발 구역이라면서 강제로 도장 찍으래. <laughs> 아이 빨리 도장 찍어요. 지금 아니면 나중에 이것도 못 받아? 약간 <laughs> 거의 강제로 이 땅을 차지해버려. 뭐 다른 종족들이랑 소통과 화합을 중시해서 에아달린이 먼저 가서 손을 내밀었다 이러는데 베른은 이따시만하게 땅을 만들어 놓고 고블린 땅 요 요 요 요 요따시만큼. <laughs> 이 새끼들 생양아치예요. 거의 문신돼지 국밥 육수충이다. 그 이후 베른은 엄청난 발전을 이룩하면서 굉장히 큰 도시가 됩니다. 그리고 또 또 한편 세이크리아에서는 다리우스가 대주교로 임명됐는데 뭔가 익숙한 이름이죠. 전에 설명했던 포툰쿨 전쟁이 세이크리아의 테르메르 삼 세가 아크의 눈이 멀어서 일어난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대주교 다리우스가 포툰쿨 전쟁을 일으킨 테르메르 가문을 세이크리아에서 추방시켜버려요. 그리고 그 당시에 활약을 많이 했었던 성기사단도 해체시켜버립니다. 성기사 is king. 죄송합니다. 음... 암튼 여기 세이크리아에 있던 상아탑에서 과학이랑 마법을 연구하던 학자들이 있었는데 얘네도 추방시켜요. 왜냐면 신학이랑 과학이랑 공존하기 어렵잖아. 이 과학을 루페온에 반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상아탑의 학자들을 이단으로 규정시키고 세이크리아에서 추방시켜버려요. 그래서 얘네도 떠돌아요. 큰 전쟁이 한번 끝나니까 다 추방하고 떠돌고 거의 여행 브이로그야 이거. <laughs> 다 자기 살 길 찾아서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녀. 그래서 이 학자들은 돌아다니다가 붉은 사막을 발견해요. 근데 이 사막에 막대한 양의 자원이 내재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막의 이름을 아르데타인이라고 지정하고 국가를 세워요. 원래는 이 사막 땅을 개간하려고 기계 문명이 발달을 했는데 근데 이 학자들이 기계를 몸에다가 갖다 붙이기 시작해. 갑자기 사이버펑크를 시작해. 산데비스탄.
그래서 온갖 생체 실험을 하다가 인간이 아닌 다른 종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붉은 피가 아니라 푸른 피가 흐르는 새로운 종족 캐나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캐나인과는 또 다른 분파가 있었어요. 이 다른 분파의 학자들은 생명이 넘치는 열대우림 볼다이크로 이주해서 극지방 생존 전문가 마냥 현지 원주민인 마이어들이랑 교류를 하고 연금술을 연구해서 스스로를 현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나중에 유저들한테 골드를 야무지게 빨아먹어요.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사업수단이 만만치 않아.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야. 자, 그리고 또 또 또 한편 카제로스를 봉인하고 아크의 빛이 분산되면서 지상에 아크 가루들이 막 뿌려졌는데 이게 바로 신비한 광물 아크라시움이었어요. 이 아크라시움이 가장 많이 생산된 땅이 바로 우마르들의 땅 욘입니다. 가로치고 재미없음. 이 아크라시움은 무기랑 방어구를 만들기에 너무 좋은 재료였어요. 그래서 욘에 자리 잡은 우마르들은 개꿀이야. 베른이랑 로엔델에 아크라시움을 갖다 팔아가지고 한몫 낭낭하게 챙겨요. 그리고 동시에 카제로스가 아크라시아에 띄웠던 붉은 달이 소멸되면서 혼돈의 조각도 지상에 흩뿌려지는데 이 파편의 소유자는 미치거나 파멸하거나 대충 그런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또 또 또 한편 대악마 카제로스를 봉인하고 에스더들의 리더인 루테란이 마지막 전투가 벌어졌던 격전의 평야에서 종전을 선언해요. 자, 이제 전쟁 끝났으니까 다들 이제 들어가시라요. 그 이후 루테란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평화적인 관계를 많이 만들어 나가요. 그런데 루테란은 에스더들의 리더이긴 했지만 어쩔 수 없는 한 명의 나약한 족간이었기 때문에 왕 루테란은 금방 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후 국가 루테란은 정말 굳건하게 입지를 다져요. 근데 사백 년이 지나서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족간답게 귀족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왕의 자리를 위협해요. 이때 당시에 라이오넬 왕이라고 있었는데 이 라이오넬 왕이 beta male이었어. 도태 루테라남이었어. 그래서 라이오넬의 형이었던 슈에리트가 아니 아버지는 왜 저런 놈한테 왕을 줬지? 내가 있는데? 그래서 라이오넬 왕을 슈에리트가 독살시켜버려요. 그리고 원래는 라이오넬 왕의 아들인 실리안이 왕위를 물려받아야 되는데 슈에리트가 어 내가 잠깐만 왕 하고 있을게. 너 성인 되기 전까지만 너 세뱃돈 나한테 맡겨놔. 나중에 어른 되면 두 배로 돌려줄게. 가로치고 절대 안 돌려줌. 그러면서 슈에리트가 섭정의 자리를 차지해버려요. 그리고 막상 실리안이 성인이 되니까 아, 실리안이 왕의 자격을 증명하지 못했다. 억지를 부리면서 실리안을 유폐시키고 암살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암살에서 도망친 실리안은 자신을 따라주는 사람들과 함께 왕위를 되찾기 위해 노력을 하기 시작해요. 자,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 외에도 최대 빌런 세이크리아는 대주교 다리우스 덕분에 조금씩 종교의 성지로서 권위를 회복해 나가기 시작했고 플레체 대륙에서는 음악이랑 예술이 많이 발전했어요. 여기가 약간 예술가들의 마을 그런 느낌. 그리고 파푸니카에서는 축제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가로치고 유저 돈으로. <laughs> 유저들이 낸 폐원값으로 축제를 맨날 해먹어. 그리고 도움은 맨날 받으면서 전쟁엔 참여도 안 해. 얘네가 진짜 개극혐이에요. 아크라시아의 모든 대륙이 각자의 방식으로 전성기를 맞이하기 시작해요. 무려 오백 년 동안이나.
근데 이런 평화로운 기간이 지속되니까 아크라시의 종족들은 악마들과의 전쟁을 잊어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전쟁은커녕 아크의 존재조차 동화책에서나 나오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아크도 점점 잊혀져 갑니다. 야, 뭔 근크요. 어이 김씨, 벽돌이나 날러. 다 같이 평화에 젖어버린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봉인된 카제로스의 육체가 페트라니아의 영혼 보내기에 썼던 카제로스의 영혼이랑 공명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크고 작은 카오스 게이트가 생겼다 없어졌다를 반복하고 카제로스의 육체가 봉인됐던 쿠르잔 화산이 다시 분화하기 시작해요. 봉인에 사용된 사슬도 점점 느슨해지기 시작해. 모든 종족들이 평화를 누리느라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고 사슬 전쟁이 끝난 후 오백 년이 지난 이 순간부터 우리 모험가들의 모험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사 편 끝.